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한명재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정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타자 배트가 오늘 무딘데요. 스윙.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웃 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입니다. 아웃. 스트라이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를 노렸지만 방망이가 헛돕니다. 삼진 아웃.
아, 이거 이거 진짜 아닌데요, 이거. 오늘 감독한테 혼나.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이런 안타는 아, 투수를 아주 미치게 하거든요. 정말 힘들게 하는 안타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일 루 일 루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아, 이 선수 스윙 메커니즘이 정말 좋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잡지를 못합니다. 안타가 됩니다.
아, 이 선수 완전히 자기 스윙으로 안타를 치는데요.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이루수 잡았습니다.
자, 저런 수비는 혼자 보기는 정말 아까운 수비죠. 대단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이 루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이병규 선수가 타석에 나옵니다.
이병규 선수는 나쁜 볼도 완전히 가지고 놀 정도로 배트 돌리는 기술이 정말 뛰어나거든요.
쳤습니다. 일 루 쪽 땅볼. 이 루 이 루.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한가운데 공 타자가 건드리질 못합니다. 타자 배트가 오늘 무딘데요. 스윙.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쳤습니다. 일 루 쪽 땅볼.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안타 완전히 빠지는 안타입니다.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입니다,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절묘한 안타가 나왔어요.
역시 타석에 서면 무서워지는 선수예요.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이 루수 잡았습니다.
자, 저런 수비는 혼자 보기는 정말 아까운 수비죠. 대단합니다.
쳤습니다. 일 루 쪽으로 흐릅니다. 번트입니다. 여기서 번트. 투수가 일 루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아, 타격감 괜찮아요.
쳤습니다. 일 루 쪽으로 흐릅니다. 이 루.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쪽 안타입니다.
정말 잘 맞춥니다, 이 선수.
이 루 이 루. 일 사 주자는 삼 루 상황, 타석에서는 타자의 비장함이 느껴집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수비를 완전히 가릅니다. 안타.
이런 안타는 아, 투수를 아주 미치게 하거든요. 정말 힘들게 하는 안타거든요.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 유격수, 유격수 이 루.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습니다.
타자 배치가 오늘 무딘데요. 스윙. 살짝 빠지는 공 잘 골라냅니다. 볼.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이 투수 정말 괜찮은 선수거든요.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투수가 잘 던지고 타자가 잘 쳤네요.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삼진을 잡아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이 타자 이번 타석도 기대되는데요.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역시 타격은 수싸움에서 이기는 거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습니다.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아, 저렇게 기다리면 투수 기만 살려주는 거예요. 아쉽습니다, 좀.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아, 볼을 휘두르나요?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이건 아쉽네요. 두고두고 아쉬울 텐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쳤습니다. 일 루 쪽 땅볼. 일 루 재빨리 일 루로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이 타자 이번 타석도 기대되는데요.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일 루 쪽 땅볼. 수비수 슈퍼캐치.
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대단합니다, 이 선수.
헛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일 루 쪽 땅. 수비수 슈퍼캐치. 아, 세이프네요. 세이프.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오늘 스윙하는 거 보니 컨디션이 상당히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이루수 잡았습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감이 좋은데요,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가 뜬 공을 처리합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이 루. 오늘 삼 타수 삼 안타.
삼 안타. 역시 이름급 합니다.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좌익수 슈퍼캐치.
나이스 캐치네요. 와, 저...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아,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타자 배트가 오늘 무딘데요. 스윙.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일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아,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스트라이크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한가운데 공을 그냥 보내네요. 스트라이크. 포수 잡아 포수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습니다.
쳤습니다. 삼 루, 삼 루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이 타자 이번 타석에서도 뭔가 할 것 같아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쳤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타구가 날아갑니다. 중견수가 뜬 공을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가 뜬 공을 처리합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아, 타격감 괜찮아요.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이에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스윙이 너무 커요. 우선 공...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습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쳤습니다. 삼 루, 삼 루수, 삼 루수, 삼 루수 일 루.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습니다.
쳤습니다. 삼 루, 삼 루수 아웃 됩니다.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났습니다.
아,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아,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다음 경기는 좀 더 분발을 기대하면서 오늘 중계 이만.